예, 안녕하세요. 밥로스입니다. 누구든지 이 캔버스 하나면 아주 쉽게 오늘의 분장을 따라할 수 있습니다. 전혀 어렵지 않으니 겁먹지 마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해볼 분장은 바로 스카팽 분장인데요. 아주 재미있는 분장이니 여러분 함께 따라해 봅시다. 분장을 하기 전에 먼저 기초 베이스를 발라줘야 합니다. 스킨을 아주 촉촉촉 발라준 후에 이쪽이 좋겠네요. 자, 천천히 쓱싹쓱싹 쓱싹쓱싹 스킨을 아주 골고루 펴 발라줍니다. 이 정도면 아주 촉촉해진 것 같네요. 다음으로는 스카팽 분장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흰색 파운데이션을 발라줄 거예요. 두려워서 동공이 흔들리는 캔버스에 과감하게 쭉쭉쭉쭉 쭉쭉쭉 발라줍니다. 혹시나 실수를 하더라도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 흰색 파운데이션을 얼굴 전체에 다 발라줄 거기 때문이에요. 참 쉽죠? 자, 어떤가요? 하얀 색깔로 완전히 잘 칠해졌네요. 자, 이제 다음은 공연 내내 이 분장이 유지될 수 있도록 파우더를 위에 발라주도록 할 거예요. 땀을 흘려도 하얀색이 그대로 남아있게 말이죠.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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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캔버스가 약간 아파하는 것 같은데 <laughs> 기분 탓이랍니다. 이제 눈썹을 그릴 차례인데요. 아주 과감하게 한 획을 그어줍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짠! 눈썹 하나만 그렸는데도 인상이 확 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중앙에 잘 그려진 눈썹을 중심으로 가지를 쳐줄 건데요. 나무가 자라듯이 아주 자유롭게 원하는 방향으로 가지를 뻗어나갑니다. 캔버스가 가끔 불안한지 눈빛을 흔들 때가 있지만 여러분은 개의치 않고 분장을 이어나가시면 됩니다. 이제는 눈 밑에 underline을 그려줄 겁니다. 바로 이렇게요. 참 쉽죠? 제가 찾는 메이크업 붓이 있는데 여기 있네요. 자, 이제 이걸로 콧대를 그려줄 겁니다. 갈색 섀도우를 발라서 말이죠. 바로 이겁니다. 약간 얼룩말이 떠오르는 느낌이죠. 아프리카 세렝게티 초원에는 수십만 마리의 초식 동물들이 무리를 지어 살고 있습니다. 해마다 동물들은 짝짓기를 하고 새끼를 낳습니다. 저기 갓 태어난 새끼와 함께 있는 어미 얼룩말이 보이는군요. 아, 제가 이렇게 어려울 줄 모르고 더빙을 맡겠다고 했는데 정말 후회 막심하며 이 더빙을 진행하고 캔버스도 더 이상은 참기 힘든지 입술을 꾹 물었다 닫았다 하는군요. 아이홀까지 마무리가 되었다면 이제 팔자주름을 그려줄 겁니다. 팔자주름은 갈색 섀도우로 그려줄 거예요. 참 쉽죠? 이제 캔버스에 턱을 들어 윤곽선을 그려줄 겁니다. 윤곽선은 턱 라인을 갸름하게 보이는 효과를 만들어줍니다. 두툼한 캔버스도 조금은 갸름해 보이는 효과를 만들어줄 수 있지요.
어떤가요? 제법 분장이 완성되어 가는 느낌인데요. 저는 그 중에서도 이 아무렇게나 그려진 윤곽선이 아주 마음에 드네요. 이제 입술이에요. 입술 라인은 진한 고동색 펜슬로 립 라인을 그려줄 거고요. 허허, 간지러운가 봐요. 웃음을 참지 못하네요. 하지만 저는 멈출 생각이 없다는 거. 입술을 계속해서 그려줄 거예요. 옆에서 보니까 입술이 약간 개불 같기도 하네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입술 안쪽을 이 색깔로 채워줄 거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렇게요. 어때요? 참 쉽죠? 수염은 더 쉬워요. 오, 멋진 수염이 완성이 됐습니다. 어떤가요? 캔버스도 제법 마음에 드는 듯한 자신감 있는 표정을 하고 있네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스카팽 분장 어렵지 않아요. 참 쉽죠? 그러면 이제 분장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